낡은 일기장의 비밀, 과거에서 온 선물, 오늘을 살게 하다. 오래된 서랍 깊숙이 잠들어 있던 빛바랜 일기장을 펼쳤을 때 어린 시절의 순수한 꿈과 철없던 고민들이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가득 찬 페이지들을 넘기며 잊고 지냈던 뜨거운 열정과 포기하지 않았던 작은 다짐들을 마주했습니다. 수십 년의 시간을 건너온 듯한 그 기록들은 마치 가장 솔직했던 어린 시절의 제가 현재의 저에게 보내는 따뜻한 격려처럼 느껴졌죠. 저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무의미하게 흘려보냈던가요? 마지막 장에 쓰인 오늘을 후회 없이 살자는 글귀는 단순한 어린 아이의 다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간을 넘어 현재의 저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였죠. 그 순간 저는 잊고 살았던 뜨거운 열정을 다시 느끼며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삶의 태도를 선물 받았습니다. 삶의 방향을 잃었을 때 가장 순수했던 어린 시절의 제가 길을 밝혀준 것입니다. 눈물이 빙돌 만큼 깊은 감동이었고 저는 비로소 진정한 지금을 살게 되었습니다.